자, 저그 목동저그 하자고요? 목동저그. 일단 투토스네요. 종족은 되게 괜찮은데, 아, 목동저그? 자리가 좀, 예, 많이 멀리 떨어져 있네. 상대편 일단 저그가 하나 있고요. 목동저그 하려면 최대한 상대편에 저그가 없어야 되는데, 일단 저그 한 마리 있거든요, 상대편에. 음, 쭉쭉 떼야지. 그래 이제 울트라가 많이 나오지 나중에. Overlord 계속 터뜨려주고. 열 시 반이네요. 아직 시간 이거밖에 안 됐어요. 요새 방송을 좀 게을리하긴 했나? 아, 되게 뭐 많이 한 것 같은데 아직 열 시밖에 안 됐어? 요새 방송을 좀 게을리하긴 했나봐요. 뭐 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아직 열 시 반밖에 안 됐네. 열심히 좀 합시다. 예. 엄청 많이 한 것 같은데 열 시 반밖에 안 됐네. 오늘요 일곱 시 반, 세 시간 됐네요. 이제 뭐 원래 방송 시간 한 반 정도 했네요. 반 정도. 자, 일단 no spawning 쓰리 hatchery 가고요. 자, 일단 다섯 시, 일곱 시, 일곱 시가 선포시네? 선포시 가고 있고, 꼭 터뜨려주고, spawning 올릴게요. 목동저그. 저그가 없을수록 좋은데, 일단 보라색 저그, 상대편 투저그네. 상대편 저그가 많으면 히드라 럴커 조합이 그 울트라가 너무 약해가지고 별로 안 좋은데. 일단 한번 가볼게요. <coughs> 럴커가 많이 깔려있으면 울트라 쓸 데가 없어. 일단, 일단은 투저그의 원토스. 저희 팀 정찰 아무도 안 하네. 정찰 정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갑니다. 아니네, 질럿이 가네. 아, 일 인 일 당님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계속해서 해체도 지어주고. 상대편 뭐 빌드를 알 수가 없네. 정찰을 안 하니까. 질럿으로 정찰할 건가? <clears throat> 아, 예, 행복구름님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추가 해처리. 잘하네, 상대편. Overlord 터트려주고. 저글링 한번 쓰려나? 인간적으로 정찰은 좀 하지, 그죠? 일곱 시 뭐 건물 짓는 게 왠지 캐리어 아니면 리버 폭탄 드랍이네. 아, 이거 더블 렉의 최악이구만. 캐리어 아니면 리버 폭탄 드랍. 그나마 리버 폭탄 드랍이면 그나마 나은데 뭘 할지 궁금하네. 아, 근데 이번 판 뭐 목동저그 하면 이거 뭐 이득 볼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일단 뭐 보여달라고 하셔서 하긴 하는데, 목동저그는 상대편 토스나 이제 테란이 많으면 되게 재밌는데, 왜냐면 이게 확 쓸고 이제 지나가는 그런 장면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그가 많으면 럴커만 막아도 답이 없어가지고 울트라가. 일단 lair 바로 올려주고, 상대편이 잘 못해가 막 히드라만 실에 뽑으면 그냥 뭐 defiler 좀 섞어가 쓰면 되지. 상대편이 못하면 뭘 해도 상관없긴 합니다. 잘 어떻게 잘할지 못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목동 가면 지금 망할 확률이 상당히 크죠. 저그가 많아서 안 망할 수도 있죠. <laughs> 상대편 실력 따라 다른 거지. 심시티 하는 거 보니까 망할 확률이 좀 높긴 높을 것 같네. 목동저그 옛날에 조용호가 이제 유한맵에서 이제 프로게이머 할 때 그때 많이 하던 건데, 울트라리스크 저글링 마이너스가 막 한 솥대를 꾼다 이래가 목동저그 뭐 이런 건데. 일단 하이브 퀸네스트 바로 올릴게요. zealot이 꽤 많네. 이름이야 뭐 짓기 나름이죠. 어, 뭐 나한테 오는 거야 이거.
무섭다 무서워. 하이브부터 바로 갈게요. 하이브. 거의 풀가스 드셔야 캐줘야 되는데 이제. 뭐 상대편이 바보면은 당할 거고 바보가 아니면 안 당하겠지. 자, 지금까지 잘 쬐어요. 네, 지금까지 잘 쬐는데. 울트라 리스크 조사님 거요. 아, 이거 뭐 미션이라기보단 그냥 뭐, 예, 저는 아이디 별 신경 안 써서 그냥 하는 거죠. 뭐. 주시면 감사하고요. 주신다는데 마다하진 않겠습니다. <laughs> 아이디 뭐 쓸 것도 없고 이래가지고, 예, 그래서 그냥 하는 건데. 아, 맞다. 아직 사모님이 안 들어가셨다 그랬죠. 가스가 다섯 개네요. 빈가스. 아, 많다. 상대편 물량. 위험한데. 아드레날린. 자, 일단 울트라 리스크 된 올립시다. 아, 울트라 리스크 캐븐이죠. 울트라 리스크 캐븐 올려주고요. 혹시 모르니까 Defiler Mound까지. 히드라 물량이 갑자기 겁나 나올 수 있거든. Defiler Mound 지어주고. 키보드요. 키보드 레오폴드 칠백오십 알 쓰고 있습니다. 세 시에 내린 거 리버인 것 같은데 규모가 리버 느낌이죠 저거? 리버. 캐리어 안 갔네 그래도 일곱 시. 다행이다. 캐리어 갔으면 꽤나, 꽤나 골치 아플 뻔했네. 울트라 가이요. 온리 울트라네. 큰형님 나오신다. 길을 비켜라.
덕렬이, 어, 역시 덕렬이, 덕렬이도 덕구처럼 막 디바져가지고 참 귀여워. 자꾸 덕, 덕구, 저 덕렬이가 덕구 따라한다. 업그레이드 코드 찍어주고. 당연히 누워서 자지. 어, 완전히 그냥 디바져가지고 자, 그냥. 완전 귀여워. 일곱 시 뚫리는 거요. 아, 지금 뭐 지금 미션 하고 있어갖고 뭐, 아, 미션이 아니고 그냥 뭐, 예. 목동적을 보여달라 그래서. 원래 목동적은 저글링까지 쓰는 건데 울트라 바로 가도 될 것 같아서 지금 도와주죠 뭐. 어, 이 친구 나한테 쳐들어오면 내 help를 못 가는데. 업그레이드가 별로 안 찍혔어. 상대편 입맛 뭐지 싶겠다, 그죠? 뭐야 이건. 온리울트라? 이러면서 막았네. defiler는 좀 있어야겠다 이거. 가스가 조금 더 있었으면 싶은데 요, 요 좀 지을까? 아직 업그레이드가 별로 안 돼서 아직 일, 일업이거든요 울트라가. 그렇지, 이제 일, 삼업, 삼, 일업 좋았어. 이 정도만 돼도 이제 히드라랑은 좀 싸워볼만하지. 히드라가 업그레이드가 안 찍혔거든요. 여기서 저글링 찍으면 되는데 일단 정면망도 바쁘다 견제당할 낀데. 앞에 심시티가 잘 돼 있어가 뚫기는 힘들겠네. 도와줄까? 막네. 이게 이제 쓸데가 없어요. 심지어 저래 심시티가 돼 있으면 이걸 쓸데가 없어. 뚫기가 겁나 힘들거든요 이게 울트라가. 좀 있으면 이제 그거 하겠지. 럴커가 막 나오겠지. 그러면 진짜 이거 쓸데없어. 애들이 전부 다 이상하게 이번 판은 울트라 대비용 심시티를 다 하네. 야, 낭심 파괴 가자. 오케이, 됐어. 낭심 파괴. 최악인데. 울트라가 세긴 세네. 그래도 울트라라고.
어, 놀래라. 아유, 씨. 커널? Good. Good choice. 커널 데스네. 넌 죽었다. 뮤탈 배치. 뮤탈 가고 있네. 아, 지금 커널 뚫을 만한 자리가 안 나오는데. 여기는 이제 여기 끝날 거 아니야. 시야로 다 뚫지. 지금 제가 볼 때 저기 이 친구가 지금 뮤탈 뽑고 있단 말이야. 내가 온리 울트라 간다는 걸 지금 좀 안, 안 것 같은데. 장난치고 있다는 걸. 그래서 이 친구를 좀 defiler를 동원해가지고 빨리 끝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들켰다. 봤나? 봤네. 아, 여기라도 어떻게 좀 안되나? 히드라 배치가 scourge로 다 끊어버리는데 아까 요도 overlord 한 마리 있었는데. 일단 지금 제가 뭘 할지 아는 것 같아요. 예. 온리 울트라 할 거라는 걸 지금 아는 것 같아. 움직임이. 와, 지금 딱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난 네가 뭘 할지 알고 있다 이런 느낌인데. 어? 여기 되면 대박인데. 저기 되면 대박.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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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 아마 럴커에다가 수비 겁나 해놨네. 어? 내 밀리겠다. 어, 이거 망했다 이거 내. 잠깐만, 울트라 바로 나오나? 개망했어.
울트라 한번 나오면 막지 않을까. Defiler 한번 하고. 히드라 일, 일업짜리야 뭐. 울트라한테 상대가 안 될 것 같은데. 키퍼만 있으면 막는데 씨. 뮤탈이 안 온 게 어디고. <laughs> 아, 울트라 세긴 세다 야. 어? 이게 씨. 나온 거 가지고 씨 막아피네 그냥. 세네 울트라. 상대편이 지금 내가 뭘 할지를 안다는 게 좀 큽니다. 할 게 없어요. 상대편이 지금 내가 뭘 할지를 아니까 안 통해. 이제 재미없는데 살 끝낼까? 뮤탈이나 이런 거 뽑아가지고 노잼인데. 업그레이드 다 찍었거든요. 예. 살짝 짓고 왔거든 내가. 어? 살짝 지었어요 제가. 모르겠지 이거는. 이건 내가 진짜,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바로 짓고 왔는데. 그렇지. 이거는 못 보, 어? 봤다. 큰일 날 뻔했다. 이걸 봤냐. 와, 대단하다 이거. 아, 그냥 끝내자. 뮤탈 뽑아가지고. 아, 지겹다 씨. 뮤탈. 상대편이 아예 바보가, 바보는 아니네요. 예. 어떻게 대처하는지 아네. 저거 럴커가 많이 뽑으면 막혀요. 울트라. 뮤탈이나 갑시다. 이제 뮤탈 가가 빨리 끝낼게요. 충분히 노란 것 같아. 뮤탈리스크.
내만 놀고 상대편이랑 우리 팀은 되게 뭐 좀, 어, 치열하네요. 뭐 엄청 좀 빡시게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도 살아있네? 아, 장난치는 데가 아니구나. 내가 빨리 끝내줄게. 나는 우리 되게 유리한 줄 알았지. 그래갖고 좀 놀았는데. 그렇게 뭐 많이 유리하진 않네요, 지금. 아, 레오도 많네. 자, 여기 낭심 날려주고, 한시 날렸고, 아홉 시 날리고요. 여기도 있나요? 없네. 추가 뮤탈 한번 더 뽑아주고, 이제 추가 뮤탈 막히면 이제, 어, 히드라로 마무리 지어버리면 되지. 쟤도 전적이 좋다. 육십육 퍼센트, 오십구 퍼센트. 팀인가? 되게 열심히 하네요. 지금부터 이제 히드라 뽑자. 많이 데리고 놀았어. 히드라 갑시다. 히드라 갑시다. 네. 뭐 하는 거야? 정면 싸움 가지고 안 됐긴데, 뭐 터널 이런 거 하면 뚫어야 나한테 이길 수 있지. 정면 싸움 가지고 답이 없죠, 아니씨. 어, 우리 딸갱님 안녕하십니까, 형님. 반갑습니다. 그래. 일단 저기부터 한 시부터 마무리 지어보자. 어. 아, 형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형님.
자, 이제 Great Spire도 완성이 되어 가고 Guardian 뽑아주면서 Devourer 좀 섞어주고 아홉 시 마무리할게요. 게임을 좀 내가 좀 더 빨리 끝냈어야 되는데 그죠? 게임이 좀 지루해졌네. 죄송합니다. 아, 땀이 막 울트라 저 lurker까지 뽑아가 버티고 이러네. 그러게요. 좀 버려도 되겠네요. 저쪽하고 좀 병력 교환을 해야 재밌는데 병력 교환 체제가 아마 안 될 거야. 쟤들 내보다 병력 자원이 많이 없어가지고 버틸 거니? 병력 교환 체제가 일어나면 지금 제 자원력이 충분히 이득을 볼 수 있는데. Devourer 이제 나왔나 보네. 아, 저 Defiler. 어, 뭐야? 리콜? 아직 풀업 아니구나. 아, 나 잘 버틴다. <clears throat> 우리 집 빨간색 아예 죽었나요? 아, 살아있네. 애들은 내가 울트라 망했으면 진작에 끝나는 거였는데 괜히 놀아가지고. 안 나가노 애들. 좀 심하게 버티시는데? 걸링으로 밀어, 밀어버려 그냥. 그냥 저글링이지롱. 지금 업그레이드가 잘 돼가 충분히 싸워볼, 싸워볼 만할 낀데 럴커하고 저글링. 역시나 물량으로 다 밀어버리겠어. 뭐야 이거 니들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임마. 집에 놈. 일로 와봐. 패기는, 패기 넘치게 싸우다가 도망가비네. 일단 끝났고 이제 한 시만 끝내면 되네요. 세 시는 뭐 거의 죽어있는 거고. 뭐 자꾸 틀리노. 한시 마무리 갑시다.
마무리. 게임 되게 길어졌네. 이십오 분짜리 게임 했네요. 이렇게 길어질 게임의 그건 아니었는데. 죄송합니다. 게임이 너무 길어졌어. 아이, 공대생님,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다시 마무리 지어버려요. 진작에 끝냈어야 됐어요. 아, 제가 괜히, 씨, 목동저가 한다, 얘가. 길어졌네. 노랑님 너무 잘함. 저 목동저그 했는데 짜증남. 짜증남은 뭐요? 내가 뭐 했다고. 와우, 리버 리콜. 저보다 저희 팀이 더 잘함. 잘 가요. 수고요. 수고요. 내 닉네임에 뿡뿡뿡이 있다. 어, 그렇구만.